자, 보자. 영2 천재 이재영의 사과 본문 5번 보자. At his side, 그의 옆에서 he heard, 그는 들었습니다. The assistant가 gasp 하는 거를. 자, 보자. Heard가 지각동사니까 the assistant 누구? 부하 목적어 나오고 gasp 뭐하다? 그치? 숨을 헉 들이키다 이 정도의 느낌이 되겠지. 그래서 얘는 목적격 보어 자리 두고 쓰인 거 동사 원형 쓰인 거예요 지금. 뭐에서? In surprise, 놀라서 그랬다 이거지. 놀라서 숨을 헉 하고 뭐 들이마셨습니다. 들이마시는 소리가 heard, 들렸습니다. The emissary, 그 감독관은 had called, 불렀습니다. 그 남자를. 그리고 was showing, 보여주는 중이었습니다. Him, 그에게 the scroll, 그 두루마리를 보여주는 중이었습니다. 가라 see, 그리고 see that it is done, 보여줘라. 뭐를? that 접속사 이하를. It is done, 그게 행해졌다는 거 뭐야? 성사되어졌다는 것을 나한테 보여줘라. 꼭 가서 성사하도록 해라 이거지. Said the emissary said. 그 감독관이 말했습니다. Master, the assistant hesitated. 나리하고 점점점이지. 그 부하가 hesitated, 주저했습니다. How is it that 했을 때 요거 it is that 강조 구문이야. 그래서 how 강조하는 거지. How. How가 의문사다 보니까 여기 있어야 되는 게 앞으로 튀어나온 거. 그치? 어찌를 강조하는 거야. How, 어떻게 정도가. A commission, 결정이 can be awarded, 주어져진 겁니까? 그지? 주어질 수 있습니까? 정도 되겠지. Without, 뭐 없이 seeing the work, 그 작품을 보는 것도 없이 어떻게 결정을 주어질 수 있습니까? The man's polite words, 그 남자의 정중한 말은 could not hide, 숨기지는 못했습니다. The disapproval, 그치? 그 실망감을, 못마땅함 실망감을 in his voice, 그의 목소리에서. I understand your skepticism. 나는 이해를 한다. 너의 skepticism에, 그치? 너의 그 회의적인 느낌을 이해를 한다. 회의적인 뭐 미심쩍어하는 이런 뜻. The emissary answered. 그 감독관이 대답했습니다. Patiently, 참을성 있게 대답을 했습니다. But I have seen this man's work. 그러나 나는 현재까지 봤었대. 이 남자의 작품을 in 줄포에서 and again here. 그리고 여기서 다시 봤다. He bent and picked up the shard. 그는 숙였고 그치 구부려서 주웠습니다. 뭐를? 그 사금피리를 from the table, 그 테이블로부터. Do you see this? 너는 보이냐? 이게 보입니까? Glow of jade. 그치? 자색이지, 자색.
자색 뭐 비색? 비색이래, 비색. 비색 광채가 보이냐? 그리고 clarity, 그 투명 뭐야, clarity, 투명성이 보이냐? Of water, 물 같은, 그지? 물의 그런 투명성, 물 같은 투명성이 보이냐? That is what is said about the finest celadon 뭐 glaze. 그것이 is 그런 것이다. What is said 말하여지는 것입니다. 라고 이게 주어짐. 그게 말되어지는 것이다. 들려지는 것이다. 뭐라고? About the finest celadon. 그지? 정말 뭐 뛰어난 그러한 청자 glaze 유약에 대해서 말해지는 것이다. 그런 게. 아, 이거 주어가 아니지, sorry. 보어가 된 거고. 저것이 is what is said. 그렇게 말되어지는 것이다. 뭐에 대해서 말하여지는 거? 그 정말 뛰어난 청자의 그런 유약, 청자 유약 glaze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다. It is said of very few pieces. 그것은 말해지는 것이다. 뭐에 대해서? Very few 하면 극소수, 극소수의 작품들에 대해서 말해지는 것이다. 그런 작품은 정말 드물다. 극소수이다. He paused for a moment. 그는 멈췄습니다. For a moment, 잠시 동안 멈췄고 and held the shard. 그 사금피를 들어 올렸습니다. Held up 했습니다. Before him. 그 뒤에서, 그치? 그 앞에서 앞으로, 그의 앞으로 들어 올렸습니다. Is it true? It is true. 그것은 사실이다. Of this one. 이게 이것에 대해서 그건 사실이다. 이것도 똑같이 정말 훌륭한 작품이다 이 말이지. And the inlay work. 그 상감 무늬는 is remarkable. 정말 뛰어나다. His voice faded. 그의 목소리는 작아졌습니다. For a moment. 잠시 동안. As he gazed in obvious admiration. 그치? Gaze at 되겠지. Gaze at 합쳐서 뭐하다? 응시하다, 바라보다. 그가 응시하는 동안 뭐 속에서? In obvious admiration. 그치? 명백한 그런 감탄 속에서 그 사금피를 응시하는 동안 잠시 동안 그의 목소리는 사그라들었습니다. Then 그러면서 he handed, 그는 건넸습니다. The scroll, 그 두루마기를 to the assistant한테. Now 이제 go and do, 가서 행해라. As I ask you, 뭐뭐 한 대로, 뭐뭐 대로지. 내가 너에게 요청한 대로 가서 행해라. 정도 하면 되겠고 다음 6으로 가보자.